안녕하십니까, 가온입니다. 아, 지난 시간에 제가 어, 짬낚시로 잠깐 그 한 세 번의 입질을 본 것을 어, 오늘은 아침부터 일찍 어, 좀 길게 낚시를 하보, 해보고 싶어서 다시 한번 찾았습니다. 어, 지금 그때 당시 그때 낚시했던 그 자리에 어, 오른쪽 편으로 좀 자리를 좀 포켓을 더 열어서 어, 지금 두 대 정도 긴대 사사대까지 지금 포진을 해서 어, 낚시를 지금 채비를 내려봤습니다. 어, 지금 햇살이 지금 굉장히 따뜻한데요. 아직까지 그 햇살이 떠오르고 있는 거에 비해서는 지금 입질이 어, 첫 입질이 아직 들어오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오늘 기상 여건도 좋고 하니까 어, 짬낚시 때보다는 보다 좀 많은 어, 손맛을 어, 볼 수 있으리라 기대를 하면서 오늘 낚시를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폐지를 한 번씩 해줘야겠어. 아, 좋네. 어우, 추워. 아, 아, 진작에 나올 거야. 아, 참. 아, 바보같이 저 안에 왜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딱 나왔으니까 아주 물에 안 젖고 발도 안 시렵겠구만. <laughs> 이거 뭐하러 들어가서 앉아 있었는지. 아, 참 정말.
지금 제가 여기 잠깐 펴놓고 어, 한 바퀴 둘러보러 갔는데 좋은 하루가 지금 고기 한 마리를 잡았다고 하는데 붕어 한번 볼까요? 이야, 어이구야, 아이고 괜찮네. 응? <laughs> 가요? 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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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아, 자, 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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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펴봐. 자식이 말을 안 듣네. 다음 주부터 어, 기온이 영하로 뚝 떨어진다고 합니다. 아, 올해는 얼음을 탈 수 있을지 내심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아마 삼, 사일 정도만 어, 급격히 영하권을 유지가 된다면 분명히 얼음은 음, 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다음 주에 한번, 어, 다음 주에 얼음 낚시를 계획해서 가장 빨리 어는 곳이 어, 경기 북부 검단수로라고 있거든요. 어, 그거는 해마다 얼음이 상당히 좀 빨리 어는 그런 곳이에요. 얼음 첫 탕을 항상 그 검단수로에서 어, 시작을 하곤 했는데 올해도 아마 되지 싶지 않을까 이렇게 점쳐봅니다. 다음 주에 어, 얼음이 얼면 어, 첫 얼음을 타러 어, 출조를 해보겠습니다. Nope. 아, 미치겠다. 오, 그렇게 올라와? 아우, 챔질하다 미끄러졌습니다. 아, 찌가지고 몸통까지 올라오는데. 아, 아, 나 이거 얼마나 많은 입질이야, 이거. 아우, 다리야. 아. 지금 오후로 접어들면서 이제 찬바람이 계속 불어오고 있습니다. 지금 낚시하기가 좀 상당히 힘든데요. 오늘 여기서 철수를 하고요. 다음 주에 얼음이 얼면 얼음판 위에서 인사드리고요. 그렇지 않으면 또 다른 아담한 수로라든지 작은 둠벙 찾아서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